육백팔십삼 번 자연수일 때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. 자, 이 문제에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. 잘 봐. n이 자연수일 때 우리가 이엔은 뭐를 뜻하냐면 짝수를 뜻합니다. n에다가 일 넣으면 이, 이 대입하면 사, 삼 넣으면 육, 그래서 이, 사, 육, 팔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짝수. 그러면 이엔 더하기 일 또는 이엔 마이너스 일로 표현되기도 하는데 이거는 홀수를 뜻합니다. 이엔이 짝수인데 짝수에다가 일을 더하면 홀수가 되고 일을 빼도 홀수가 됩니다. 그래서 이 표현법은 꼭 알아두세요. 그래서 첫 번째 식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의 홀수입니다. 홀수. 그러면 마이너스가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고 삼 엑스 마이너스 사, 이 마이너스는 건들지 말고 그대로 놔두고 마이너스 일의 짝수승, 짝수는 그냥 일이 됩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이 되기 때문에 뭐 적을 필요 없어. 일 적을 필요 없고 그냥 뒤에 식을 그대로 붙여주면 된다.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사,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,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소거되고 남는 것은 육 엑스.